열세 번째 작품 낙화와 울음이 타는 강. 자, 낙화는 꽃이 떨어지는 거잖아. 그지? 자, 낙화는 자, 낙화는 보기 볼 게 없고요. 바로 시작할게. 꽃이 지기로서니 바람을 탓하랴. 꽃이 지기로서니 바람을 탓하랴. 매듭모 사음보지, 그지? 사음보고. 자, 꽃을 지는데 바람을 탓할 수 없다. 탓할 수 없다는 거지. 설의법. 왜? 꽃 지는 건 자연의 섭리니까. 꽃이 지는 건 뭐라고? 자연의 섭리니까. 바람을 탓할 수 없다는 것이고, 자, 일 년이고, 그 다음 이 년, 주렴박, 주렴은 이렇게, 주렴은 이렇게 블라인드 같은 거, 발, 주렴, 발이야, 발. 숨긴 별이 더문더문, 별이 더문더문하대요. 더문더문 별이, 그것도 어떻게 되냐면 하나 둘 쓰러지고 쓰러지는 거야. 그러면 이거는 방 안에서 지금, 방 안에서 밖을 어, 바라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방 안에서 바라보고 있는 상황이고, 하나 둘 쓰러진대. 그럼 새벽이 오는 거야. 쓰러진다는 것은 별이 이제 점점점 사라진다. 시간적 배경이 언제라고? 새벽이야. 배경이 자 새벽이고, 새벽은 새벽이 왜 이렇게 깨가 있을까요? 쓸쓸함을, 자, 낙화로 인한 쓸쓸함을 더 고조시키고 있고, 자, 기촉도 울음소리, 기촉도 소쩍새야. 소쩍새고요. 이 기촉도 접동새 같은 말이고, 이게 한의 정서를 가진 새야. 한의 정서를 가진 새고요. 먼 산이 다가온다. 먼 산이 다가온다. 이렇게 해가지고, 자, 이게 뭐냐면 기촉도 울음 뒤에 뭐 기촉도 울고 난다. 먼 산이 다가온대. 뭐냐면 아침이 되니까 산이 가까이 보인다는 거야. 아, 안 보이던 산이 보인다는 거야. 아침이 되어 산이 잘 보인다. 자, 촛불을 꺼야 하리 꽃이 지는데, 촛불을 꺼야 할까? 꽃이 지는데, 꽃 지는 그림자 뜰에 어리여 하얀 미닫이 우렴불거라. 이렇게 줄 쫙 치자. 줄 치면 이게 마침 시조 연시조처럼 느껴져요. 이게 이게 일행, 아, 초장. 여기가 이 부분이 초장, 이 부분이 초장, 이게 중장, 종장. 그리고 초장, 중장, 종장. 이런 식으로, 어, 이것처럼, 자, 시조처럼 느껴져요. 아, 촛불을 꺼야 하리. 이제 아침 되니까, 아침 되고 꽃은 지는데, 이게, 이게 창고지야, 창고지. 창고지에 꽃이 떨어지는 거야. 그냥 하얀 미닫이, 하얀 시적 허용이지. 하얀인데 시적 허용이고, 미닫이가 우렴불거야. 왜 붉다 그럴까? 꽃이, 붉은 꽃이 떨어지는 걸 보는 거야. 그래서, 자, 우렴불거라 색채 이미지고, 요거 색채 이미지가 나왔고, 자, 우려는 보일 듯 말 듯 이런 뜻이고, 꽃이 하얀 밖에 있는 이제 붉은 꽃이 떨어지면 떨어지는데 그 떨어지는 모습이 창호지를 통해서 보이는 거야. 그 하얀 미닫이문에 빨간 꽃이 떨어지나 봐. 그래서 보일 듯 말 듯 붉게 보인다. 보일 듯 말 듯 붉다고. 보일 듯 말 듯 붉다. 요까지가요. 외부를 나타내요. 외부 모습. 낙하하던, 어, 낙하하는 모습을, 꽃이 낙하하는 모습을 바라보는 거야. 모습을 바라봄. 바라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묻혀서 사는 이의 고운 마음을, 묻혀서 사는 이가 누굴까? 화자겠지. 자, 고운 마음이 어떤 마음이 고운 마음일까? 자, 꽃, 꽃이 지는 것을 슬퍼하는 마음. 꽃, 어, 꽃이 지는 것을, 꽃이 지는 것을 슬퍼하는 마음이야. 슬퍼하는 마음이고, 아는 이 있을, 어, 아는 이 있을까 저하노니, 두려워하노니 의 예스러운 표현이야. 두려워하노니의 의 예스러운 표현이고, 꽃이 지는 아침은 울고 싶어라. 어, 이거는 이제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여기서 화자의 내면이지. 내면이고, 내면이 어떻고요? 자신의 내면 모습이고, 내면 모습이고, 굉장히 전통적인 정서가 나왔고, 자, 첫 번째 전통적인 정서, 예스러운 시어. 어떤 게 예스러웠냐면 아까 금방 하나 했지? 저하노니, 주렴, 주렴 발, 주렴 미닫이, 그 다음에 기촉도, 그리고 저하노니, 이런 게 예스러운 시어고, 두 번째, 자, 사헌보, 사헌보 우리의 시조의 사헌보지, 그지? 세 번째, 자, 동양화 여백미. 자, 시봐 되게 간결하지. 간결하면서 옆에 여백 많지, 그지? 동, 이게 동양화의 여백미라 그래. 동양화가 보면 꽉 채우지 않아. 꽉 채우지 않고 옆에 여백이 많어. 여백의 미가 드러나와 있고, 네 번째, 그리고 삼 년씩 묶었을 때, 묶었을 때 뭐 같다고? 연시조 같은 느낌이 든다고. 연시조의 느낌이 들어가지고 이게 전통적인 정서가 느껴진다는 소리야. 자, 옆에 거 정리하자.
시적 상황은요. 세상을 피해 은둔하며 살아가는 시적 화자가 떨어지는 뭘 보니? 꽃을 보지. 꽃을 보고 슬퍼합니다. 서글퍼하고 있어요. 화자의 정서는 서글픔, 그리고 음, 무상감, 그리고 슬픔, 비애감. 시의 의미, 자, 한의 정서를 상징하는 게 뭐야? 기촉도 울음이야. 기촉도라는 새 자체가 한의 정서를 나타내는 새야. 화자의 정서를 이게 뭐야? 이 기촉도 울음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낸, 나타낸다. 꽃이 지는 것을 슬퍼하는 마음을 어떤 마음으로? 고운 마음으로 표현하였다. 자, 시간이 밤이 지나고 새벽이 오고 아침이 오는 거야. 어, 얼음과 시선 이동. 뭐 봤니? 별 보고, 그리고 산 보고, 꽃 지는 거 보고 이랬다. 시선 이동에 따라 시상이 전개되었고, 간결한 시행을 통해 절제된 감정을 효과적으로 어, 나타내고, 낙화에서 느끼는 삶의 무상감과 비애감이 주제이다. 자, 그 다음에, 음, 그 다음 시 보자. 마음도 한자리에 못 앉아 있을, 어, 있을 때, 이거는, 아, 이거는 자, 아, 이거 시 보기 전에, 자, 사 번 보기부터 보자. 사 번 보기부터 보면요. 자, 울음이 타는 강은 친구와, 친구의 이야기하고 친구의 슬픈 사랑의, 첫사랑의 이야기 나와. 그리고 강물의 흐름이라는 두 개의 정황이 진술의 축을 이루고 있고요. 이러한 두 개의 정황은 <clears throat> 물과 관련된 하강의 이미지, 내일 흐르는 거야. 하강의 이미지와 흐름 이미지와 대응되면서 둘 다 이렇게, 자, 소멸의 이미지로 이어지는 거야. 강이 쭉 가면 바다로 합류되면서 없어지잖아, 그지? 그래서 소멸의 이미지로 이어지고, 특히 시상이 전개될수록 소멸에 따른 슬픔과 허무의 정서가 고조된대. 점점 더 슬퍼지고 점점 더 허무해진다는 소리야. 이러한 정서가 개인에서 인간의 삶, 인간이 우리가 인간 삶이 참 이렇구나 하면서 확장됩니다. 확장되면서 인간 삶의 유한함을 드러낸 동시에 서름의 보편성까지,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서러워하면서 사는 거다. 이렇게 서름의 보편성까지 확보하고 있는 시야. 그러니까 뭐야? 어, 노을이 타는 가을 강을 보면서 우리가 보면 노을, 노을이 있으면 빨간 노을이 쫙 타면서 어 보면 어떻게 해요? 아, 멋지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여기에 화자는요. 아, 슬프구나, 점점 사라지는구나 이렇게 느끼는 거야. 볼게. 자, 마음도 한자리에 못 앉아 있을 때는 못 앉아, 아, 뭐, 어, 못 앉아 있는 마음일 때 안정되지 못하고 쓸쓸할 때, 안정되지 못하고 쓸쓸할 때 할 때 그게 어, 떼자가 이상하지? 지우고 다시.
친구의 새로운 사랑 이야기를, 친구의 사랑 이야기, 새로운 사랑 이야기 듣는데 옆에 보기에 뭐라 그랬어? 친구의 이야기와 강물의 흐름이 어, 진술의 축이라 그랬지. 그래, 사랑, 사랑 이야기를 가을 햇빛으로나 동무 삼아 따라가면, 이 사랑 이야기를 따라, 따라가면, 자, 어느새 상등생에 이르러 눈물이 난대요. 눈물이. 자, 가을 햇빛은 어떻게 빨리 져요. 그러니까 요거 무슨 이미지? 소멸의 이미지야. 친구 동무사야 따라가면 어, 소멸 이미지는 다른 말로 하강 이미지지. 하강 이미지 점점점 사라지는 거. 눈물이 난대. 이 눈물이 뭘로 이어진다? 나중에 이렇게 울음으로 이어진다. 제삿날 큰 집에 모이는 불빛도 불빛이지만, 이 불빛도 불빛이지만 저녁, 어, 저녁력, 해질, 아, 저녁력이래. 해질녘. 자, 해질녘이면 이거 뭐야? 소멸 이미지지. 소멸. 해질녘, 제삿날, 이제 큰 집에 해질, 해질녘에 큰 집에 제사 지내러 가는데 그 가다가 뭘 보냐면, 뭘 보냐면 이렇게 강에 노을 지는 걸 보는 거야. 울음이 타는 가을강, 그 노을 지는 가을강을 보면서 아, 슬프다 이렇게 느끼는 거야. 자, 이게 시간적 배경이고, 울음이 타는 가을강. 자, 가을강은 보는 거지. 보는 걸 갖다가 울음이라고. 시각의 청각화 이런 걸 뭐라고? 공감각. 자, 여기 공감각. 어, 뭐뭐 고나 건네, 뭐뭐 건네 이렇게. 자, 왜? 종결음이 반복이라고 표시해놓고 한다. 슬픈 감정이 어떻게 된다고 그랬지? 고조된다 그랬지? 슬픔의 감정이 고조되고 있다. 감정이 고조되고 있다. 자, 저것 봐, 저것 봐. 자, 뭐, 노, 노을, 노을, 저것 봐, 노을 봐, 노을 봐, 노을 봐. 그 깊은 첫사랑 산골 물소리가 사라지고, 이게 나중에 뭐, 어, 자, 아, 미안해. 한 칸씩 내려가서 적었다. 여기가 노을이고, 내 보담도, 내 보담도 저게 뭐야? 훨씬 저 노을이 훨씬 더 스럽다. 노을이, 노을 짙은 강이 더 서럽다. 그리고 이제 보면 어떻게 해요? 그게 뭐야? 이런 게 어떻게 이어진다고? 어, 개인의, 개인에서 인간 삶으로 확장된다 그랬지. 확장되는 거야. 기쁜 첫사랑의 산골 물소리가 사라지고, 이건 청년 시절이 지나감을 얘기해. 청년 시절이 지나감. 그리고 그 다음 사랑 끝에 생긴 울음까지 녹아나고, 그 다음에 언제가 지나갔냐면 중년 시절도 지나간 거야. 중년 시절이 지나감. 그리고 이제는 미칠 하나로 바다에 와 다 가는, 바다에 다 가는 건 어떻게 해요? 이제 인생이 끝나가는 거야. 인생의 유한함을 얘기하는 거야. 인생이 끝나가는 거, 인생의 유한함.
소리 죽은 가을 강을 보건네 해가지고 요게 이제 요렇게 인생의 과정이야. 인생의 과정인데 인생은 어떻게 돼요? 유한하다고. 강이 바다에 다 끝, 끝에 바다에 닿듯이 우리의 인생이 다 저물어 간다는 거야. 자, 뭐뭐 고나 뭐뭐 건네. 선생님이 지금 초록색으로 했지, 그지? 이거 판소리 민요적 종결어미고, 민요적 종결어미로, 종결어미로, 종결어미를 다른 말로 뭐라 그래? 가군이라 그랬지, 그지? 가군. 자, 더 슬프게 애상감을 환기시켜. 애상감, 슬픔을 애상감을 환기시킨다. 자, 이제 시적 상황 정리해보자. 앞에 정리했었지요. 자, 시적 상황은 시적 화자인 나는 제삿날을 맞아 큰 집에 가다가 저녁 노을이 젖, 젖은 뭘 보니 가을 강을 보면서 예쁘다 그런 게 아니고 상념, 생각이 당기면서 서글퍼하는 거야. 서러움과 애상감이 드러났고요. 시의 의미, 가을 햇볕 해질녘 사라져가는 거 소멸 의미지고, 울음이 타는 강, 시각의 청각화, 공감각적 이미지. 그죠? 그래서 자, 이미지로 삶에 대한 화자의 새로운 감정을 집약시켰고, 그리고 물과 불의 이미지. 자, 울음이 타는 강이라 그랬지. 타는 것은 불의 이미지지. 그지? 조화를 시켜 한의 정서를 형성하였고, 뭐뭐고나 뭐뭐 건네는 민요적 종결 이미지. 이게 뭐야? 이게 전통적이라고. 전통적 정서를 환기시키고, 시의 주제는 삶의 유한성과 그에 대한 한. 자, 여기까지 수고했고 문제 푸세요.